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충주에 있는 드림파크 산업단지 개발 관련해서 특히 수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건에 관해서 좀 아는 이유가 뭐냐면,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내의 토지주들 또는 뭐 거주하는 분들, 임차인들이 이제 수용 보상가 제시액이 너무 낮다. 그래서 이제 이의를 제기하고 보상금 증액 관련해서 변호사 도움 받기 위해서 저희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었고, 충주에 현지에 가서 설명회도 두 번 했었었고요. 그리고 바로 어제도 이제 토지주들 중에 거기 현지에 살진 않지만 토지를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 위주로 해서 제가 설명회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가 나왔길래 제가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나온 뉴시스에 나온 충주 드림파크 산단 토지주들 재감정 촉구라는 기사인데, 여기 토지주들께서 뭐 이제 시위를 했습니다. 데모를 했습니다. 이제 이게 너무 금액이 낮다. 강제 수용이 너무 가격이 너무 낮으니까 정상화해달라 라고 하시는 거였고, 기사에 보면은 드림파크 산업단지를 추진 중인 특수목적법인, 그러니까 에스피씨죠. 충주 드림파크 개발 주식회사가 지난달부터, 그러니까 여기선 이제 팔월이니까 칠월부터 사업구역 내 토지주 오백팔십여 명하고 보상협의를 시작했는데, 제시된 가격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 토지주들이 이렇게 하다가는 내가 너무 손해를 보겠다, 이 조치를 좀 취하자. 그리고 정상적인 수용 재결이라든가 뭐 이의재결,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 절차를 거친다고 하더라도 스타팅 포인트가 너무 낮으면 이게 안 되니까 그 올려보자 해가지고 시위를 한다는 내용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뭐 제가 보니까 이제 여기 드림파크 산업단지 쪽에서는 당연히 토지를 저렴하게 매수해야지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거 아닙니까? 그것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니고, 그리고 원주민이든 뭐 투자자든 토지주들 입장에서는 정상적인 가격을 받아야지 다른 데 이사 가서 비슷한 땅을 사든 뭐 영업을 하든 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갈등이 좀 생기는 건데요. 이게 좀 특이한 게 아직 뭐 공식적으로 이제 보상 협의가를 제시한 건 아니지만 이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드림파크 개발 주식회사에서 이제 나오는 말들이 공시지가에서 별 차이가 안 나게 지금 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의뢰인들 주장으로는 공시지가 뭐 오백만 원대인데 시세는 백만 원이 넘는데 이게 너무 차이가 나니까 어느 정도 몇십만 원은 제시가 돼야지 스타팅 포인트로 해가지고 금액이 더 올라갈 텐데 너무 낮으니까 이거를 높게 해달라라고 주장하는 거고, 이제 법적인 절차를 거치는 사람들도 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거치지 않더라도 그 전에 이제 시위를 해가지고 이제 좀 압박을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제도 제가 설명했을 때 뭐 봤는데 이 법적인 좀 이제 압박 요인들이 있습니다. 이게 산업단지, 산업입지 뭐 개발에 관한 법률이라고 해가지고 그 법에 의하면 사업구역 내 토지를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지만 이제 수용 재결을 이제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 수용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저희가 협상을 좀 해가지고 제시가를 좀 높이고, 그 다음에 수용재결을 통해서 금액도 높이고, 또 이의제기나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 통해서 하는 방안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게 뭐 저희가 일단 수임이 될 것 같아서 여기서 구체적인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마 그런 전략으로 갈 것 같고, 관련해서 하나 말씀드릴 게 드림파크 산업단지, 드림파크 개발 주식회사, 그러니까 이 에스피씨는 충주시가 지분을 이십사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이십칠 퍼센트, 대흥종합건설이 이십삼 퍼센트, 나머지 뭐 교-, 교보생명이 참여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뭐 일부라도 삼십 퍼센트가 넘지 않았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지-, 진행하다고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확보하지 않고서는 강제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십 퍼센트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우리가 협상력이 있는 거고, 그를 통한 이제 다른 뭐 지연이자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전문 변호사에게 맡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